안녕하세요. 디테일한 맞춤 모발이식 모다올의원 양유군 대표원장입니다. 모발이식에 관심 있는 분들은 관련 정보를 찾아보다가 모발이식 개구리알이라는 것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상담할 때도 수술 후 개구리알이 생기는지 여쭤보는 분들이 가끔 계신데요. 모발이식 개구리알은 이식한 부위가 오돌토돌하게 올라와 마치 개구리알처럼 보인다고 해서 붙여진 것으로 의학용어는 아닙니다. 환공포증이 있거나 징그러운 걸 잘 못 보는 분들이 모발이식 수술 후 이렇게 피부 표면이 개구리알처럼 올라오는 현상이 생길까봐 우려하시는데요. 오늘은 모발이식 개구리알이 정확히 무엇이며 개구리알 유무가 수술 결과에 영향을 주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발이식 개구리알은 무엇인가요? 모발이식은 후두부에서 모낭을 채취해 헤어라인, 정수리, 눈썹 등 모발이 부족한 부위에 이식하는 수술입니다. 후두부에서 모낭을 채취할 때 모낭만 쏙 빼는 것이 아니라 주변 조직까지 같이 채취하게 되는데요. 이는 주변 조직이 모낭과 함께 이식돼야 모낭이 안정적으로 생착이 되기 때문입니다. 비절개 모발이식을 할 때 원통형 드릴로 모낭과 그 주변 조직을 함께 드러내는데, 채취된 모낭과 그 주변 조직을 그대로 이식하느냐 아니면 주변 조직을 약간 다듬어서 이식하느냐에 따라 개구리알의 유무가 달라지게 됩니다. 채취된 모낭의 형태를 다듬지 않고 그대로 이식할 경우 모낭과 함께 채취된 조직과 표피가 두피에 함께 들어가다 보니 두피 밖으로 약간의 피부 살점, 즉 표피 부분이 나오고 이식모가 중간에 있다 보니 개구리알처럼 보이게 됩니다. 환공포증이 있거나 비위가 약한 분들은 그래서 개구리알에 많이 민감해 하십니다. 이와 반대로 모낭에 붙어있는 표피 부분을 약간 다듬어 이식할 경우 수술 직후에도 개구리알 없이 깨끗한 두피가 됩니다. 이 사진은 저희 모다올 의원에서 수술하신 환자분의 직후 모습인데요. 저희는 모낭의 표피 부분을 살짝 다듬어 이식하기 때문에 개구리알 현상에 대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개구리알이 없는 모발이식 수술이 더 좋은 건가요? 개구리알의 유무는 집도의의 선호에 따른 것이며 수술 결과와는 전혀 무관합니다. 채취된 모낭의 형태를 이식에 용이하게 다듬는 작업을 트림이라고 하는데요. 모낭에 붙어있는 조직을 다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피부면, 즉 표피 부분을 약간 정리하는 것이라 모발 이식 생착률과는 무관합니다. 또한 트림을 하지 않고 개구리알이 있는 상태로 수술이 마무리되어도 보기에 안 좋을 뿐이지 생착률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개구리알처럼 오돌토돌하게 올라온 피부도 십 일 정도 생착기간 끝난 뒤 딱지 제거 샴푸를 하고 나면 원래 피부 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따라서 모발이식 수술을 결정할 때는 개구리알의 유무가 아닌 집도의의 실력과 병원의 체계적인 시스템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저희 모다올 의원은 숙련된 모낭 분리사에 의해 정교하게 트리밍 작업이 진행되어 높은 생착률과 안정적인 결과를 만들어 드립니다. 모발이식 개구리알 유무에 따른 특징은 무엇인가요? 개구리알의 유무는 수술의 결과에 영향을 주지 않지만 개구리알 표피가 너무 많이 나오는 경우 과하게 딱지가 형성되어 염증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고 생착률이 떨어지게 됩니다. 개구리알이 생기지 않게 트리밍을 할 경우 이식에 용이하게 만드는 작업이 추가되는 거라 시간과 노력이 더 요구됩니다. 혹시 미숙한 기술로 인해 표피 부분이 많이 훼손되면 이 또한 생착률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개구리알의 유무와 상관없이 집도의와 모낭분리팀, 간호팀이 모두 숙련된 테크닉을 가지고 있으며 합이 잘 맞는 병원을 선택해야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모발이식 개구리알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렸습니다. 개구리알의 유무는 집도의의 선호에 따른 것으로 결과와 무관하기 때문에 모발이식 병원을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사항은 아닙니다. 다만 환공포증이 있거나 수술 후 깔끔해 보이는 두피를 원하신다면 트리밍을 하는 병원에서 수술하시는 게 좋겠죠. 저희 모다올 의원은 오랫동안 손을 맞춰온 숙련된 수술팀이 함께하고 있으며 집도의가 일 대일로 상담부터 수술, 관리까지 전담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천만 탈모인 분들을 위해 압구정에서 열심히 모내기하고 있으니 모발이식에 관심 있는 분들은 모다올 의원에 내원해주세요. 성심성의껏 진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